지금 Il tuo fedel sospira 부를 때 제가 들을 때는 약간 뭔가 벅차게 들려요. 차로 치면은 60km가 넘어갔는데 기아 1단이 아직까지 뭔가 전환이 되지 않았어요. 자, 제가 쓰는 말 중에서 성구 전환이 있어요. 소리 성자, 입구, 그다음에 전환된다. 아까 제가 성구 전환의 예를 든 게 뭐였죠, 아까?
두꺼운 소리,
두꺼운 소리, 중간 소리, 얇은 소리. 그게 성구 전환의 예예요. <clears throat> 성구 전환 너무 말이 어렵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표현하는 건데, 자, 지금은
Il tuo fedel sospira ognor cessa crudel.
소리가 가볍게 내야 이게 좀 넉넉히 들리는데 피치가 낮게 걸다 보니까
Il tuo fedel sospira ognor
어렵죠. 똑같이 제가 부르는데 제가 두 가지 목소리로, 하나는 얇은 목소리, 그 다음에 조금 더 두꺼운 목소리. 근데 어떤 분들은 이렇게 하면 아, 소리가 성악은 좀 더 쨍쨍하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여기다가 호흡의 압력을 실어야 돼요. 근데 그거는 나중에. 기본적으로 그 소리의 형질이라고 하죠. 형질, 형태의 질감을 못 내는데 호흡을 쓴다는 건요, 사실 아이가 눈 뜨자마자 바로 뛰는 거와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계속 소리의 피치를 만드는 거예요. Il tuo fedel 반주자님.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Il tuo fedel 시작. 세원. Tanto rigor. 자, 스톱. 자, 이거를 이제 아시는 분들이나 앞으로 이제 오늘 수업 끝나고 댁에 가셔서 아, 유튜브로 한번 찾아봐야겠다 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제가 이제 수업한 거 올려드리는데요. 자, Il tuo fedel sospira ognor. 체에서 아까 한번 성대를 위쪽으로 썼다 그러면요. Cessa crudel tanto rigor tanto rigor 이렇게 올리는 거 보셨을 거예요. 파바로티도 올리고 이렇게 이어서 올리잖아요. 그게 일단 굉장히 멋스럽고 저도 예전에 그걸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했는데 그게 되는데 뭔가 음악적으로 그 소리가 풍부하지 못하니까 공감대가 형성 안 되는 거예요.
뭐야? Tanto rigor, tanto rigor,
이렇게 보니까 소리가 뭔가 딱딱하고 뭔가 울림이 없다 보니까 그렇게 해도 감동이 없어요. 근데
Caro mio ben
하면은 뭔가 소리가 좀 음악적으로 뭔가 더 말랑말랑해지죠. 그걸 이제 성악에서는 mezza voce, 그러니까 mezza가 mezzo가 똑같은 말이에요. 우리 mezzo라고 하죠. mezzo 소프라노죠. Mezza가 반이에요, 반, 절반. Mezzo, mezza. Voce는 목소리예요. 목소리의 절반만 내는 기술을 mezza voce라고 하거든요. 이태리에서. 이게 굉장히 고급 기술입니다. 그래서 이것만 있으면은 보통 우리 오페라 아리아도 그러니까 마크하면서 부를 수 있는 건데 그 위치가 어딘지 제가 말씀을 드려야죠. 저는 성대를 얇게 쓰고요. 아까 말한 것처럼 안녕하세요의 느낌을 가지고 있다가 여기 있죠. 여기 옆에서 보면 여기에요. 여기다 소리를 때려요. 앞에다 보면은 이쪽이지만 옆에서 봐야 돼요. 여기다 소리를 때리거든요. 근데 꼭 더 주의할 게 있어요. 좀 말이 좀 약간 이상한데요. 덜렁덜렁거리는 밑에 소리를 최대한 빼야 돼요. 그러니까 거 하면 절대 그 mezza voce가 안 돼요. 왜냐면 이걸 궁금해 분들이 많고 저한테 제가 유튜브를 이제 이렇게 찍고 막 하니까 몇 분 이거 질문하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이건 사실 현장에서 들어야 되지 설명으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tanto 좀 볼래요. 제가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또 저도 꼭 숨을 다시 확인해야 돼요.
Tanto rigor caro mio ben
예, 이렇게 위쪽을 울리는 느낌. 네. 근데 이게 처음에는 어려우니까 tantori tantori
cor
요 느낌이 있어야 돼요. 요 느낌이 있어야 나중에 소리를 거기서 빼는데 그 느낌이 없으면 소리가 절대 안 빠지죠. 그래서 지금은 이쪽에 소리를 짱짱 내보시는 거예요. 이 소리 얇게 비강공명 써가지고 il tuo fedel 한 번 더 반장님 다 같이 숨 많이 쉬고 시작. 숨 많이 쉬어요. 숨. 세 번. 걸, 던, 준비. 로미오 베까지. 예. 자, 딴, 딴, 도리, 딴, 도리, 고, 고, 이어서 해보는 거예요. 숨이 짧아서 못하겠습니다. 그분은 못해요. 그건 방법이 없어요. 그건 호흡을 키우셔야 돼요. 그건 어떻게 할 수가 없고 호흡이 좀 되시는 분들은 우리 고 이어서 한번 해보는 겁니다. 반주 딴또리고 시작. 가 caro mio ben credimi amen. 그렇죠.
Senza di te.
위쪽에다가 호흡을 때리면 돼요. 크레센도, 데크레센도 똑같은 기술이거든요. 근데 되게 어렵죠. 근데 위쪽에 그 포지션만 알고 계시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못하는 건 아니에요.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저의 어떤 멘토는 저기 까레라스였어요. 아세요? 호세 까레라스. 그 파바로티, 도밍고, 까레라스 three 테너. Three 테너를 뽑을 때 저는 그냥 등치로 뽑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제가 그 나중에 그 어떻게 뽑은지 아세요? 모르시죠? 예, 제가 알려드릴게요. 파바로티는요 소리 잘 내서 뽑았어요. 소리를 잘 내. 도밍고는 여성분들이 가서 안기고 싶어. 노래할 때 도밍고 부르면 도밍코가 190이잖아요. 그러니까 옛날 노래하면 막 여성분들이 막 아, 저 보면 한번 안겨봤으면 그랬대요. 예. 그다음에 까레라스는 뭐예요? 아휴, 노래를 왜 이렇게 열심히 하니? 내가 안아주고 싶어. 안아주고 싶어. 그 중에 아무것도 제일 불쌍한 사람 누구는? 저기 누구야? 파바로티. 넌 소리나 열심히 내. 예. 둘은 우리가 할 테니까. 근데 저 까레라스가 되게 멋있으면 까레라스는 노래할 때 한 번에 안 내고 약간 이렇게 좀 이렇게 이거 있어요. 까따리 까따리 이게 까레라스예요. 그래서 제가 그걸 좋아했는데 까레라스는요 이거 부를 때
Senza di te.
를 제일 잘하는 게 까레라스예요. 근데 까레라스의 멘토는 누구예요? 주세페 디 스테파노. 스테파노는 예전에 그 사람이 여기를 그 messa voce 아주 잘하거든요. 근데 그 사람을 듣고 까레라스가 똑같이 하는 걸 너무 제가 연습 많이 했대요. 근데 저는 고등학교 때 그 음악을 들었을 때 파바로티는 너무 그냥 기계가 부르는 것 같고 도밍고는 그냥 좀 그랬고 까레라스가 너무 좋은 거예요. 까레라스가 잘 부르는 몇몇 곡이 있어요. 어떤 곡들은 너무 심해. 너무 너무 심한 곡이 있는데 어떤 곡들은 굉장히 그 아주 슬픔을 잘 표현되는, 그러니까 이 가창법에 다른 거죠. 여기서는 제가 좋아했던 까레라스가 같이
Senza di te.
똑같은 위치예요. 자, 요것만 했다. 응아. 음정만 좀 해. 저를 쳐다보지 마시고 찾으세요. 저를 쳐다보고 잠깐만 우리 각자가 찾으세요. 위치를. 그게 어딘지. 예. 저를 보지 마시고 여긴가? 거기다가 이제
Senza di te.
시작. 네, 실제로 이 Caro mio ben이 되게 쉽잖아요, 노래가. 쉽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가 대학교 입시곡으로 부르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정말 기가 막히게 잘 부르면은 음대를 가실 수 있어요. 어떻게 <laughs> 오늘부터 한번, 예, 예. 나중에 제가 레퍼토리 중에서 서울대 입시곡도 있어요. 예, 지금 요번 학기 없는데 지난 다음 학기에 Lungi dal caro ben 그 서울대 입시곡 매년 지정곡이에요. 그거 부르시면은 어떻게 느지막이 만학도의 길로 성악.